인간에게 최고의 성감대는 뇌입니다. 어떤 성의학자는 뇌가 성감의 95%를 담당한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부교감신경이 활성되어야 오르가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최고의 성감대인 뇌가 긴장을 풀어야 몸이 긴장을 풉니다. 성기에 피가 몰리게 하려면 뇌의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온몸의 근육의 긴장을 풀기 위해서 아로마 오일로 마사지를 서로 해줍니다. 세 번째, 만약에 그래도 긴장이 안 풀리면 일부러 입을 열고 소리를 내면 근육의 긴장이 쉽게 풀립니다. 네 번째, 집중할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깨끗하고 조용하고 기분 좋은 장소인 집이나 호텔에서 같이 목욕을 하면 긴장이 풀리고 따뜻하고 에로틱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을 잘하는 사람은 강박적이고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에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감동시키는 성관계는 교감신경이 하는 일이 아니라 부교감신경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오르가슴을 느끼는 성관계를 하고 싶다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남성이 발기가 되는 것도 여성에게 애액이 나오는 것도 부교감이 관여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성관계를 하기 전에 뇌의 긴장을 풀고 몸의 근육을 풀고 편한 마음의 상태를 만들어야 합니다. 오르가슴을 느끼고 싶은 여성이 제일 먼저 할 일은 뇌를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뇌가 최고의 성감대이기 때문입니다. 성관계를 하기 전에 뇌 자극을 먼저 해야 맛있는 섹스가 가능합니다. 바로 실천하세요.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